안녕하세요. 시인 수필가 하태무의 책 읽어주는 여자 그 백일곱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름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여름이 서는 입하가 오월 오일에 지났는데 벌써 소만 햇빛이 가득하고 모든 만물이 생장하는 소만입니다. 소생하는 식물처럼 우리도 점점 더 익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남해 에프엠 구십일 점 구 메가헤르츠 라디오와 남해 에프엠 스마트 전용 앱, 그리고 남해 에프엠 유튜브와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소리울의 올리원 펜션을 통해서 들려드립니다. 남해 방송국에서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삼십 분간 진행됩니다. 재방송은 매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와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일주일 세 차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실크로드 동단해로 대마도의 여기저기를 둘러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전망대와 한국 대마도 통신사 이야기를 합니다. 이왕조 종가 결혼 봉축비가 있는 가네이샤 성 안에는 조선통신사와 막부가 만나는 장소를 비석으로 세워두었습니다. 대마도 번주였던 소씨의 성안인이 그곳에 세운 것입니다. 그 비석을 지나야 덕혜옹주와 종무지와의 결혼 봉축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비석은 이곳의 중요 문화유산입니다. 대마도는 조선통신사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곳이니 이 비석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조선통신사는 일반적으로 개화기 이전까지 조선이 에도 막부에 파견한 대규모 사절단을 지칭하는 명칭입니다. 일본의 입장에서는 무로마치 시대부터 에도 시대 후기까지 조선통신사라고 불렀을 뿐 정확한 명칭은 통신사입니다. 조선통신사 에도쿠아와 막부 시대에 열두 번 파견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통신사 비석 앞에서 가이드의 설명을 들었지만 그녀는 역사가가 아니니 대충 설명했고 정술 교수님과의 길거리 강의 노트에서 발췌한 내용을 읽겠습니다. 부산을 떠날 때는 대마도주가 보내온 배를 따라갔는데 풍향에 따라 대마도의 좌수포 사스우라 또는 익포 와나우라에 입항하였습니다. 그 후 바람이 잘 불어주기를 기다렸다가 대마도 해안을 시계 방향으로 따라 돌면서 내려가 최종적으로 대마도주가 있는 부중포 이즈하라에 입항하여 영접을 받았습니다. 이때 조선과 막부 사이에서 대마도주의 역할이 아주 중요했는데 통신사가 대마도에 온 시점부터 에도로의 여정, 쇼군 알현, 그리고 다시 조선으로 돌아갈 때까지 통신사의 일행과 함께하면서 안내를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통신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 이들이 지나갈 때마다 지역 전체가 들썩이고 유행이 바뀐다 할 정도로 파장이 대단했습니다. 통신사의 서예 작품을 얻으려고 성황이었고 일본인들이 통신사의 하인들에게 다가가 글자 하나만 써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통신사들의 사행록을 읽어보면 일본 측의 요청을 다 들어주기가 대단히 힘들었다 합니다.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었다는 기록도 있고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려주는 것을 전담하는 사람들은 잠도 제대로 못 자거나 일이 너무 힘들었다고 울기도 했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나마도 통신사에게 글이나 그림을 요구하는 일을 도중에서 독점하여 이득을 챙기려는 대마도주가 통제한 것이 그런 수준이었으니 그야말로 대단했던 것입니다. 통신사가 준 사소한 선물이 일본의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기도 하고 통신사 일행과의 접견으로 중국의 소식을 전해 듣기도 했답니다. 막부는 위엄과 권력을 과시하기 위하여 통신사가 거쳐가는 번으로 하여금 최고 수준의 의례로 이들을 대접하게 하였는데, 통신사 일행을 한 번 맞이하는데 천사백여 척의 배와 일만여 명의 인원이 동원되었다고도 합니다. 초기 십칠 세기에는 쇼군이 조선 통신사를 맞이하기 위해 사용한 비용이 백만 냥이나 되었는데, 이 당시 막부의 일 년 수입은 칠십육만에서 칠십칠만 냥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통신사의 경로에 있는 번에서는 접대를 하느라 거액의 비용을 쓸 수밖에 없었으며, 이는 각 번에게 상당한 부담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대마도의 고급 식당이나 가정집에 가면 통신사들이 남긴 족자 한 점쯤 걸려있기 마련이었습니다. 그게 있으면 문화인이라고 뽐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기념관도 있었고 그 부근 개울가에 통신사 그림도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맥락을 같이 하여 한국 전망대로 갑니다. 거기에는 조선통신사 순, 순난비가 있습니다. 한국 전망대에 가면 스시마 최북단 와나우라 마을에 자리한 팔각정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부산이 보인다 해서 한국인 여행자들의 필수 코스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건축 양식에 따라 지어졌는데, 전망대 설계를 위해 한국 건축 전문가를 섭외하고 자료도 전부 한국에서 공수하는 등 한국식을 고집하여 만든 전망대입니다. 거기에는 조선국 역관사 순난비라고 쓰여져 있는 비석이 있습니다. 스시마 번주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떠나온 조선의 역관을 태운 배가 기상악화로 좌초하여 탑승객 백팔 명 전원이 사망하는 사고가 이곳 와나우라에서 일어났습니다. 때는 천칠백삼 년, 당시 조선과 일본은 믿음으로 관계를 맺던 시기입니다. 조선통신사의 방문과는 별도로 쓰시마의 경조사가 있을 때 외교사절로 역관사가 오가곤 했습니다. 선린의 외교를 담당하던 역관사 일행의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만든 추모비입니다. 조선 측 사절단 백팔 명과 일본 측 역관 네 명 등 모두 백십이 명이 대마도 앞바다에서 폭풍으로 사라진 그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백십이 개의 돌로 기단을 만들고 천구백구십일 년 한일 양국의 모든 역관들의 명단을 거기에 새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그들이 탄 배의 모습을 새긴 돌도 옆에 있었습니다. 추모비에 쓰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조선 숙종 이십구 년 천칠백삼 년 청명한 아침에 부산을 떠난 백여덟 명의 조선 역관 일행은 저녁 무렵 대마도의 와나우라 입항 직전에 갑자기 불어닥친 폭풍으로 애석하게도 전원이 죽음을 당하였다. 당시 한양을 비롯한 각지에서 선임된 이 사절은 정부 영사와 상관 이십팔 명, 중관 오십사 명, 하관 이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은 대마도의 제사 대 소주의 죽음을 애도하고 새로운 번주인 제오 대 종주를 축하하기 위하여 파견된 국가외교사절단이었다. 강호시대 쇄국체제 하에서도 일본에 유일하게 정식으로 국교를 유지한 나라가 조선이었다. 그것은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조선과의 신뢰를 가져온 선린의 외교였다. 이러한 외교 정책을 수행함에 있어 조선에서 강호까지 왕복했던 통신사와는 달리 대마도의 부침이었던 은무원까지 왕복했던 일행 백 명 정도의 국가사절이 역관이었다. 강호 막부가 조선과의 외교에 있어서 일본 측의 권한을 대마도에게 일임하고 있었던 것만 보아도 진정한 선린 외교의 주축을 이루었던 것이 바로 이 역관이라고 하겠다. 강호시대 조선의 사료를 보면 역관이 대마도를 방한 그것이 무려 오십일 회나 된다고 기록되어 있다. 험한 풍랑 속에 묻힌 이 역관 일행의 배에는 네 명의 대마도 사도 승선하여 비운을 함께하였다. 오늘날 점차 더해가는 한일 교류의 새로운 시대를 맞아 선린의 정신으로 순사한 일행의 넋을 위로하여 양국 간의 영원한 우호 증진을 돈독히 하기 위하여 여기에 백열두 개의 영석으로 비를 세워 길이 표창하고자 한다. 한국전망대. 기상대가 눈앞에 있고 숨막히는 경치, 툭 트인 바다가 가슴을 쓰라리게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정말 죽음 앞에 초연해질 수 있을까 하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여행 때마다 지진을 겪는 분들의 경험담을 듣기도 하고 이번에도 호텔 야외 온천장의 낙뢰 때문에 실내 온천만 할 수 있는 그런 우연한 사고들이 내게도 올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역관들의 떼죽음 앞에 가만히 묵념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애석한 목숨들이었던 것입니까? 대마도 번주의 성 가네이시 성 안에는 덕혜옹주와 소씨 가문의 결혼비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유서 깊은 비석 앞에서 가만히 그 사연을 생각합니다. 정말로 아픈 사연이 담긴 비석 앞에 우리는 웃으면서 사진을 찍었지만 성으로 들어가는 관문처럼 거창한 집 안으로 들어가서 한글로 입간판도 붙어있는 그곳에서 한일 관계의 역사를 되짚어 봅니다. 조선 왕조 제이십육 대 고종 황제의 왕녀인 덕혜옹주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스시마 번주 소다케유키 백작과 결혼을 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정혜라는 딸이 있었습니다. 소 다케유키 백작은 동경대 영문학과 출신으로 엘리트로서 특히 예능 쪽으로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대마고등학교 교과의 작사, 작곡, 그리고 대마 역사민속자료관에서는 그가 그린 그림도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곳은 가지 않았지만 덕혜옹주는 딸 정혜를 낳은 후유증과 그 밖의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인해 몽유병, 조현증 등등 정신질환을 앓다가 정신병동 신세까지 지고 천구백오십오 년 이혼 후 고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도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승만의 정치적 입지에 부정적 영향을 우려하여 귀국이 거부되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귀국하였지만 귀국 이십 년이 지나서 천구백팔십이 년에 호적이 만들어졌고 결국 실어증과 지병으로 고생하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낙선재에서 칠십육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해는 경기도 남양주시 금곡동에 있는 홍유릉에 묻혔습니다. 종무지는 대마도주의 납골묘인 만송원에 묻혀 있습니다. 종무지와 덕혜옹주는 동경에 살았지만 시가라고 단 한 번만 대마도에 들렀다고 합니다. 종무지가 대마도 도주이므로 이곳에 기념비를 세웠을 뿐이라 합니다. 이 비는 두 분의 성혼을 축하하여 대마도 거주 한국인들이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길일을 선택하여 건립하였습니다. 쓰러져 있던 것을 일해재단에서 이천일 년 십일월에 복구한 것이라고 합니다. 정원은 아름다웠고 그 사연은 가슴 아팠습니다. 그들의 딸 정혜마저 천구백오십육 년에 결혼하였지만 이혼하였고 오 개월 뒤 유서를 남기고 일본 남알프스 산악지대에서 실종되었습니다. 정혜는 유서 발견 후 칠 년이 지나도록 시신을 찾지 못해 아버지 종무지의 사후 종무지가 재혼하여 얻은 이남 일녀에 의해 사망 처리가 되었습니다. 정혜의 남편은 결혼 일 년 만에 사라진 아내를 찾다가 오십 년 만에 발견한 정혜의 흔적을 본 후에 기록으로 그의 시집에 남겼습니다. 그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억의 모든 것 소노부루. 가끔은 여기 온천에 나갔다 오지 않겠어요? 지금 마을은 일제히 신록의 싹이 트고 있습니다. 그 싹이 능선을 넘어 사는 하루하루 그 모습을 바꾸고 있습니다. 많은 눈도 녹아서 정상 근처에 조금 남아있을 뿐이고 두릅나무의 새싹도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이제 산천의 소식은 실록의 향으로 열릴 때가 되어갑니다. 골짜기에는 세 개의 큰 폭포가 있는데 산 꼭대기 가까운 폭포에서 등산로를 지나 이백 미터 북쪽으로 들어간 곳에서 그것은 발견되었습니다. 산막에서 버섯 따기에 열중한 사람들이 산속 깊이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그때 버섯의 형상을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덮고 있는 흙을 걷어내자 구덩이에 등을 기대고 발을 내던진 형태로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처럼 두 사람은 소식이 끊어진 지 반세기가 지나고 있을 뿐 그 구덩이에도 실록의 향이 가득할까요? 먹고 살아온 만큼의 시간을 제하면 이제 나의 삶은 그 십분의 일도 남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혼자만의 시간 동안 당신이 등을 기대고 발을 내던진 형태로 앉아있는 모습 속에서 반세기 동안 나 역시 같은 어둠을 응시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대개 서로의 시간만을 맞춰서 살아왔기에 되돌아보면 그런 기억만 있었다는 것이 떠오릅니다. 진열된 유품 속에 수첩이 있었습니다. 구덩이에 기대어 더 이상 쓸 수 없을 때까지 계속 쓰고 있었을 겁니다. 수첩의 페이지마다 잔글씨로 채워져 있었지만 잉크가 완전히 번져버려서 한 글자도 판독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반쯤 흙으로 변해 붙어있는 페이지를 억지로 넘기면 희미하게 흙집 냄새마저 나면서 무너질 뿐이었습니다. 거의 반세기 동안 수첩 한 권 안에 갇혀있던 어둠은 끝내 판독 불능의 결과만 남긴 채 밝은 회의실 책상 위로 주르륵 쏟아집니다. 일 년밖에 살지 않은 아내 정혜를 향한 그의 곡진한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자료였기에 이 글을 읽으며 너무 슬펐습니다. 그런데 정혜의 아버지 종무진은 또 이렇게 읊습니다. 하늘로 날아가 버린 걸까? 하얀 비둘기처럼. 일부러 버렸을까? 젊은 날의 갈피를. 납골당의 작은 항아리에 면으로 휘감겨 쌓여있는 작은 진주여. 종무지의 시 진주의 일부입니다. 그렇게 썼는가 하면 또 종무지가 남긴 수필집 속에는 덕혜옹주에 관해 그의 결혼 생활은 이십오 년간의 공백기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미시라라는 시를 썼습니다. 덕혜옹주에 관한 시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쳤다 해도 성스러운 신의 딸이므로 그 안쓰러움은 말로 형언할 수 없다. 혼을 잃은 사람의 병고안으로 잠시 잠깐의 불과한 내 삶도 이제 끝나가려 한다. 하룻밤도 침실로 들이지 않고 꽃잎 같은 입술도 훔치지 않지만 아내라고 부를 것을 내게 허락해다오. 나이 먹지 않고 언제나 어린 아름다운 눈썹의 소녀여. 어떤 때는 당신이 가리키는 입술을 저녁 노을 구름 사이로 보이는 붉은색의 요염함에 견주었었네. 네 눈동자가 깜빡거릴 때의 아름다움은 칠월 칠석날 밤에 빛나는 별 같았다. 남 모르는 죄를 진 사람이 정해진 대로 가는 길처럼 언젠가 너를 만나고 싶다고 정처 없이 나는 방황하고 있다. 불이 봄이 아직 일러 옅은 햇빛이 없어지지 않고 있는 동안만 겨우 따뜻한 때 깊은 밤 도핵지의 큰 길에 서면 소리가 찢어질 듯 외친다. 아내여, 들리지 않니? 종무지의 시 사미시라 일부입니다.
Jetzt wo ich die Kleinen selber Sangen, rieselt's mir.